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지금부터 갑자기 YouTube 시작합니다. 소소한 일상 영상, 일상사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유월입니다. 저는 평범한 주부인데요. 작년엔 오월달부터 에어컨을 켰던 것 같은데 올해는 아직까지 에어컨은 켜지 않고 있습니다. 아이 학교 보내고 나서 지금 영상을 편집 중인데요. 주로 먹고 아이와 함께하고 가족과 함께하고 친구도 만나고 나들이 했던 사진과 영상들이 대부분이네요. 앞으로도 소소한 일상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밥 차려준 것, 함께 간식 먹으러 간 것, 함께 시간 보낸 것 주로 많이 올렸네요. 남편도 요리를 많이 해줘서 남편표 요리도 많이 올려보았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또 영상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